무시. 클레드는 속박을 무시한단다. You what? 상남자는 그냥 무시.
제압되었습니다.
안 부셔졌네. 인게임은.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너 클레드 안 해? 모르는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잡아라. 잡아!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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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살면 돼, 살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퍼킹 이지 하잖아. 실력 방송이라니까. 우리 뭐 친구야? 이렐리아 뭐 니달리 친구인가?
혼자야?
안녕하세요.
역시나 이불 니달리였구나. 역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Hello there. 아! 어중간한 선함은 게임을 망치게 만들기 마련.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달리가 안 보여. 뭐 죽은 거였어? 아, 포골 안 돼! 이씨, 포골 놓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합승리. 아이고, 또 왔어. 아우! 안돼 안돼. 재밌는 게임? 정말 재밌는 거 맞아? 난 재밌는데. 나 요즘 협곡이 너무 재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시. 클레드는 속박을 무시한단다. You what?
제압되었습니다.
상남자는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안 부셔졌네. 이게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이거 누가 한 대만 좀 쳐라. 이거 한 대만 치면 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그냥 톡 쳐. 한 대 톡 쳐 그냥. 톡 쳐 그냥 싸워 톡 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어이구 피하고.
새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Surprise, motherfucker.
너무 까불면 곤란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고 탈론까지 왔네. 솔라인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클레드도 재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세역전이 되거든요? 간당간당하다 갑자기 딱 뜬뜨르든 하면서 딱 이제 그 뽕맛이 있거든. 아 근데 그건 맞죠. 예. 손이 좀 약간 타긴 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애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이가 너구리에 환장했구나?
더블 킬.
캐리 아니겠냐? 이블린 지금 우와 나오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너희 절대 싸우지 말고 나 사이드 어그로 끌리면 그때 싸워. 이기려면 그게 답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창을 던지고 앉아있어? 이래 나한테 올 텐데. 여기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를 상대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문제는 딴 애가 있어서 그래, 딴 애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얘는 문제가 아닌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다른 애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나이스! 이거 이득 보겠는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지금 다 죽거든? 얘네 다 죽거든? 이럴 줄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 니코가 일부러 걸려줘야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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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개같이 기다려. 이거 미니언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 1, 2, 3, 4. 1, 2, 3, 4, 1, 2, 3, 4. It's so fucking 운영. 야, 이 새끼들아, 양심이 있으면은 명예 줘라. 야, 보고 있다. 누구야? 그렇지, 민준아. 그렇지. 이 새끼들 두 개밖에 안 줘? 건방진 자식들. <laughs> 키아나 미스포춘 기억하겠어.